안녕하세요. 평택지제역방송국입니다. 오늘은 LH 매입 약정을 한번 구체적인 분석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 이건 좀 꿀팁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좀 참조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제 경기남부, 경기 북부를 이번에는 우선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도 쪽이나 서울 쪽, 인천 쪽, 전국적으로 LH 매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참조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목차를 보면은 이제 LH 매입 약정 사업 설명을 며칠 전에 했어요. 저희가 거기 현장 사업 설명을 간단히 요약을 하고, 그다음에 남부, 경기도 남부를 한번 분석하고 경기 북부를 분석하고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주택 매입 사업 설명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가 현장 참여한 사진을 저희가 촬영한 것이고, 이제 여기 주변에 이제 그 사람이 움직이는 모습들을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LH는 5만 호 이상을 매입을 하겠다. 25년도에. 그러니까 5만 호를 매입한다는 엄청난 거죠. 그래서 이 땅이 안 팔리는 분들은 한번 LH 매입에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24년도 이제 분석을 한번 하면은 23년도는 통과율이 한 38% 됩니다. 38%가 이제 10건 중에서 한 3, 4건이 통과됐다는 얘기죠. 24년도는 53%입니다. 전년 대비 이제 좀 증가가 좀 많이 됐다. 그래서 53%가 통과, 절반 이상이 통과된 거죠. 그다음에 탈락 사유를 보면은 이 이제 수요가 부족하거나 입지 여건이 안 되는 곳이 65% 탈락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이 땅이 <clears throat> LH가 되냐 안 되냐는 이 집이 세가 잘 나가고 수요가 많은가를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지하철 가까운 곳, 학교 가까운 곳, 이곳이 통과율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 탈락은 설계 부족이라 미흡이에요. 그러니까 설계를 계획할 때 LH의 그 지침이 있어요. 거기에 맞게끔 잘 해야 되고, 설계도 이제 LH를 했던 업체, 합격을 하고 공사를 하는 업체, 이런 설계가 좋습니다. 좀 어려우면은 이걸 또 전문적으로 이렇게 좀 아웃소싱을 하는 쪽에다 맡겨도 좋을 거고, 그 다음에 기타 10%입니다. 지역별 매입 심의 통과율을 보면은 이제 그 심의 통과 누계수가 500호 이상 기준인데 80% 이상은 남양주시, 수원시, 안양시, 파주시가 통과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남양주시, 수원시, 안양시, 파주시에 있는 땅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한번 좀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70% 이상은 의정부, 성남, 화성, 오산, 청주, 부산 사상구 이런 쪽이 이제 통과율이 좀 높고, 그다음에 인천 계양구나 용인시, 고양시가 이제 60%에서 70%, 그다음에 50에서 60%는 부천시, 인천 부평구, 인천 미추홀구, 평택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통과율 이상을 모두 참고가 될 만하겠죠. 그 다음에 25년도 전망. 25년도 전망은 이제 신청 접수가 30에서 40만 원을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그 땅을 가진 분들이 신청을 할 거라고 보죠. 그래서 조기 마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땅을 가진 분은 빨리 접수를 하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목표가 초과되면은 거의 마감이 돼서 어려워요, 경쟁률이. 그래서 빨리 하는 게 좋다. 그다음 매입 심의 통과율은 한 10만 호가 이제 통과가 된다. 매입 심의. 그다음에 약정까지는 한 5만. 그러니까 통과됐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약정까지가 한 5만 호 이상이 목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25년 전망은 든든 전세가 한 14,000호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신축 매입이 한 36,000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든든 전세가 의외로 많이 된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신청한 게 든든 전세로 됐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주요 변경 사항은 이제 매도 건수가 제한된 걸 폐지하고 매입 가격 선정 방법이 이제 50호 이상이 건설 연동형이 됐다. 그래서 건설 연동형이 좀 이제 많이 활성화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검토 사항은 이제 좀 이게 레귤러한 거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니까 참조하시면 될 거예요. 주차 대수가 50대 이상일 경우는 two-way 램프가 필수적이에요. Two-way. 그래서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피난 소화, 주차 차단기 및 주차 구획을 지양한다. 그 다음에 주차 완화 구획을 설치를 해야 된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블로그에 상세히 올려놓을 테니까 요걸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검토 사항, 뭐 전기실 배치, 쓰레기 분리수거장, 직통 계단이 완화 규정 배제, 미음자 도름 계단을 지양한다. 그 다음에 슬라이딩 방화도 사용이 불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특별 부속실 면적, 소방관 진입창 및 배연창, 엘리베이터 및 현관문 개폐 여부 간섭을 지양한다. 통신실 설치 기준. 요거를 참조하시면 되고, 설계 사무실 많이 알 겁니다. 그 다음에 외단열 공법. 그래서 스타코 마거나 드라이비트나 각종 뿜칠류 마감류는 허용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요 외단열 공법이 지양해야 되고, 방제실 위치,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인접세대 조치사항, 엘리베이터 올라갈 때 소음이 나니까 인접하면 잘 안 된다. 그 다음에 평지붕 필수 반영해야 된다. 이게 눈이나 비가 왔을 때 이 평지붕을 필수 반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주요 검토 사항은 비상 승강기 및 특피 부속실 등을 잘 해야 된다. 요거 블로그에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돼요. 주요 검토 사항, PTC를 방향을 해야 됩니다. PT 6층 이상 건물은 그다음에 중복도를 유효폭을 좀 1.8m 이상을 해야 된다. 대지안의 공지, 그다음에 기타 사항. 자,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24년도 결과 분석입니다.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예를 들어 뭐 안산시 같은 경우 이 푸른색은 이제 청년이 된 거고, 그다음에 신혼 신생아 비율, 다자녀, 고령자, 기숙사형, 든든 전세, 기존 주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참조하시면은 이거 내가 하는 곳이 어디를 어떻게 많이 해야 되느냐 이렇게 보면 돼요. 안산시는 청년이 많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신혼 신생아가 많고, 그래서 신청을 할 때 그냥 신청하지 말고 이 통계 자료를 보면서 신청이 좋습니다. 내가 신청할 땅이 과연 뭐 신혼 신생아를 할 건지 청년을 할 건지 다자녀로 할 건지 이런 게 좋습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뭐 고령자로 할 경우도 합격률이 높고 이걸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심의 통과 물건 지역 유형별 현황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제 수원시가 의외로 많죠. 수원시, 그다음에 용인시, 그다음에 안양시. 그러니까 인구 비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의외로 오산시가 많습니다. 오산시. 그래서 혹시 땅이 오산시에 있는 분들도 이게 여기 1호선에 가까이 있으니까 오산시가 많다 보시면 되고, 결과를 분석해 보면은 이제 전형형 공통은 역세권을 선호하고 인프라가 좀 갇혀 있어야 돼요. 땅은 역 앞인데 인프라가 없어요. 그러면 어려워요. 도심이야 되고, 그다음에 유흥시설은 좀 비선호하고, 그다음에 주거 취약 고령자인 경우에 좀 신청할 거는 이런 형평성이 있는 곳, 청년은 역세권 위주로 본다든지, 그다음에 신혼 및 다자녀는 초등학교 구조를 많이 봐요. 그다음에 든든 전세는 추 분양이 될 것들, 그래서 든든 전세가 의외로 합격률이 좋습니다. 그래서 결과 분석을 보고 참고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다음에 일반 유형 고령자는 몇 평을 청하느냐, 50평배를 청하고 청년은 1.5룸 주택, 그 다음에 신혼 유형은 이제 다자녀 유형은 신혼 2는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좀 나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지역별 분석을 보면은 수원시 같은 경우는 경기 남부 최대 인구 밀접 지역으로 입지 양호시 전 유형을 선호합니다. 입주시는. 그리고 지자체 선호 지역은 전 지역이고, 비고는 고령자 주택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요. 수원시가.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고령자 주택도 신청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다음에 안양시 같은 경우는 인구시 대비 임대주택이 부족 지역이에요. 그래서 입주 양호시 전 지역을 선호하고, 근데 성남시는 대중교통이 편리하여 입지 양호시 전 유형을 선호하고, 그다음에 안산시 같은 경우는 청년 신혼을 많이 선호합니다. 용인시 같은 경우 전유형 선호하고, 그다음에 평택시는 입지에 따라 호불호가 명확히 갈려져요. 그래서 비도심 지역이나 외곽은 선호를 많이 안 합니다. 그다음에 화성시 동부권역은 입주가 양호합니다. 동부가 동탄 쪽을 얘기하는 거죠. 오산시는 역세권, 그다음에 외곽 지역은 선호를 안 하고, 시흥시 이제 거북선 인근 지역은 선호를 안 하고 인프라가 된 지역을 많이 선호합니다. 그 다음에 안성시는 <clears throat> 두 건밖에 없어요. 안성시는. 그래서 이제 공도 중심으로 이제 청년이 좀 필요하다. 그다음에 의왕시 같은 경우는 역세권이 개발되어 인프라가 양호한 지역을 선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광명시. 저희가 광명시 이번에 신청해서 당첨이 됐거든요. 요거는 이제 두 건에 불과합니다. 작년에. 그래서 30세대 이상 독거 노인용 임대주택이 필요하기 때문에 광명시에 땅 가진 분들은 많이 좀 참여하면 합격률이 높습니다. 그다음에 경기도 광주시, 그다음에 입지 <clears throat> 양호할 경우 전용을 선호하고, 이천시는 <clears throat> 고령자 주택을 많이 선호합니다. 신혼이나. 그다음에 군포시는 인근, 여주시는 수요 부족으로 많이 탈락합니다. 입지 여기가 열악한 지역을 신청을 많이 해서, 과천시는 약전주택 신청이 전무합니다. 과천시 땅에 있는 분은 신청 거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요 검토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공용부가 있고 단위 세대가 있고 평면계획, 주동계획, 기타, 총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공용부는 뭐 주요 내용을 뭐 보고, 단위 세대는 뭘 보고, 평면계획은 뭘 보고, 이렇게 검토 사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키워드는 채광 환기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홍익대학에서 디자인 공부할 때 보면은 독일 분이 강의를 하시는데 리턴 내추럴, <clears throat> 자연 공기가 들어와서 자연 공기가 빠지도록 디자인을 해라. 그럼 그래서 환기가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프라이버시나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이 LH에서 그 가이드라인을 많이 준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주요 검토 사항을 보면 북부 지역을 보겠습니다. 북부 지역은 50세대 이상 주택만 접수 가능합니다. 지금 25년도부터는 50세대 이상을 선호하고, 그다음에 토지 소유권을 감정평가 동의서를 사전에 확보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토지 소유권을 확보 안 하고 신청해서 이게 토지를 확보를 못해서 떨어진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건물 사전 철거 및 나대지 조기 확보는 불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철거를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접수 시 필요사항을 여러분들이 많이 파악을 해야 됩니다. 공용부 의무 설치 기준이나 이런 거, 커뮤니티 이런 걸. 그리고 이제 경기 북부도 이제 분석을 이제 그 시별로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고양시, 남양주시, 김포시, 파주시, 의정부시, 하남시, 양주시, 구리시, 포천시, 양평군, 동두천, 가평군, 연천군. 여기가 북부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표를 봤으니까 한번 북부에 토지 가지고 계신 분 한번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북부 지역 주택 매입 우수 입지 10분 생활권 지도를 만들어 놨어요. 요거 블로그에 게재할 테니까 한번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지역별 분석을 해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요것도 블로그에 있으니까 요 해당 지역에 관심 있는 분들은 내 땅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꿀팁입니다. 요걸 참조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LH 매입 약정은 점점 더 구체화되고 전문적이 될 것입니다. 프로페셔널 해야 됩니다. 전문가가 돼서 전문가 입장에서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땅을 가지신 분들은 좀 이런 유튜브나 블로그 LH에 대한 가이드라인이나 이걸 숙지하고 전문가가 되십시오. 만약에 좀 어려우시면은 이런 저희 같은 전문 회사에다가 연합해서 한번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참조하시기 바랬습니다. 자, 두 번째, 정부 사업은 가이드라인이 중요하다. 그래서 꼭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LH 사업은 낮은 수익률로 인하여 구체적인 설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설계를 공사비가 좀 적당하게 좀 유효화될 수 있는 공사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땅값이 낮고 공사비가 낮고 그래야지 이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공사가 뭐 좀 부실해서는 안 되고 튼튼하지만 코스트를 낮추고 튼튼할 수 있는 걸 설계 쪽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설계는 무조건 위임하면 안 됩니다. 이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설계를 잘 하시는 쪽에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전문 PM 업체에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첨이 되고 또 설계도 공사비도 잘 나오고, 그리고 금융이 중요합니다. 금융도 잘 해야 되고 감정가도 중요하기 때문에 감정도 어떻게 잘 나올 수 있는 방법을 물론 저희가 좀 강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LH는 사전에 금융과 허그와 협의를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간 땅을 가지신 분들, LH 접수를 계획하시는 분들, 한번 LH 사업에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오늘 저희 평택지역방송은 LH 실전 사례, 구체적인 자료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